HS효성, 카카오모빌리티, 다우키움그룹 등이 김건희 관련 조사에 소환된 가운데 수협이 도이치모터스 및 관계사에 수백억 원의 대출을 집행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특히 노동진 회장 취임 직후 대출 거래가 없던 기업에 육백사십팔억 원 저리 대출을 시행한 것에 논란이 일면서 정치적 대가에 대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 이에 대해 수협은행은 사실이 아니라며 강하게 부인했습니다. 도이치모터스 대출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심사 의뢰를 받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대출 심사 승인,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대출 실행됐다며 수협중앙회장의 취임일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이전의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도이치모터스의 최저이율 대출과 거래가 없던 기업에 돈을 빌려준 의혹 등에 대해서는 도이치파이낸셜에 대한 대출은 도이치아우토의 예금을 담보로 실행한 대출로 예금담보대출은 규정에 의거 예금금리의 최대 일 점 오 퍼센트의 가산금리가 적용되는 낮은 금리 적용 대출이라며 도이치파이낸셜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억 원의 대출을 받은 사실이 있다고 반박했습니다. 한편 수협중앙회 측은 수협중앙회는 본 의혹들과 전혀 연관성이 없으며 세부적인 내용은 별개의 법인인 수협은행에 문의해달라고 선을 그었습니다.